수요일 고난주간 특새 세 번째 예수님께서 우심 히브리서 5장 1절에서 7절 너무나 무섭고 두려운 눈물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너무나 무섭고 두려운 눈물. 오늘은 이제 고난주간으로는 넷째 날이죠. 종려주일부터 시작이니까 오늘 예수님은 뭐 하셨냐면 이제 그 한 여인이 발에 기름 부음 받으면서 그의 죽음을 기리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인을 기억하라고 하셨어요. 그 여인이 그 비싼 나드 향유, 제가 냄새에 맡게 해드렸죠. 그 비싼 나드 향유를 예수님 발에 부은 것은 이제 그 여인의 삶 가운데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자유와 은혜, 사랑을 얻었기 때문에 더 이상 그 나드 향유가 필요가 없는 거지요. 제가 며칠 전에 간증했지만 노숙자들도 헌금을 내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사랑을 만나고 나서 더 이상 내 먹고 사는 문제, 내 앞길을 하나님이 책임지실 확신이 있기 때문에 더 힘든 노숙자들을 위해서 자기 주머니에 있는 전부를 내어주는 것처럼 그 여인도 이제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의 죽으심이 얼마나 나에게 큰 축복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그 발에 향유를 부어드릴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인을 기억하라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많은 것들을 이루어냈는지 받아들이시기를 소망합니다. 다시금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스스로가 다 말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따라합시다. 다 이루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천국에 가는 건 믿으면서도 그분의 십자가가 다 이루었다는 건 왜 믿지를 못하십니까? 다시 한번 신앙의 색채를 바꾸셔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화목됐고 연합되었으며 모든 것을 이루신 줄 믿습니다. 그분 안에 있고 그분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고 그분의 함께하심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놀라운 승리와 위로와 은혜를 날마다 확신하는 성도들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이제 겟세마네 기도를 히브리서가 참 잘 표현해 놨어요. 예수님께서 땀방울이 핏방울로 변하시는데 그 본문에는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신 이야기는 없지만 그것을 잘 설명해 놓은 히브리서 7장 5장 7절에 보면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이게 바로 겟세마네 동산 예수님의 땀과 핏방울이 흘린 장면을 묘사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 기도하시면서 땀방울과 핏방울을 흘리신 것을 넘어서 통곡하고 우셨다는 거예요. 당연하지 않겠어요. 땀방울이 핏방울이 변할 정도로 모세혈관이 다 터져서 땀구멍으로 피가 흘러나올 정도로 간절히 기도하셨는데 어찌 그분이 눈물과 통곡으로 기도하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그분의 고통, 그분의 눈물, 그것은 순전한 두려움과 무서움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무서운 게 없는 분이에요. 예수님이 무서운 게 뭐가 있겠어요? 사단도 꼼짝 못하고 풍랑도 명령하면 잠잠한 그분이 무엇이 무섭겠어요? 무엇이 그분에게 두렵게 했겠습니까? 그런데 그분에게 진짜 무서운 것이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으로부터의 완전한 유기, 버려짐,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 왜냐하면 예수님은 천국에서 오셨고 또 하나님의 본체셨기 때문에 하나님께 심판받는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려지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몰라요. 얼마나 무서운지를 잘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몰라요. 우리가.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를 안 믿어도, 신천지를 믿어도, 불교 신자여도 술 안 먹고 고주망태가 돼서 어제 심방 갔다 오는데 난 12시인데도 술에 취해서 주저앉아 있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예수를 안 믿고 술이 취해서 낮에 주저앉아 있어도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거예요. 봄날의 따뜻함도 은혜인 줄 믿습니다. 내가 술을 먹을 수 있는 돈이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내가 숨을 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경찰의 보호를 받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법의 테두리에서 교통이 잘 정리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것을 일반 은혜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기 때문에 힌두교 신자든 불신자든 이단이든 북한 사람이든 저기 미국 사람이든 우리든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버려지는 것, 완전히 소외당하고 외면당하는 것이 얼마나 큰 고통인지 잘 몰라요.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셨고 성부, 성자, 성령이 연합되어 있으며 그분이 천국에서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분리되는 심판, 하나님의 진노가 온전히 쏟아지는 심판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무서운지를 잘 아셨습니다. 그게 예수님의 땀방울이 핏방울로 변하는 고통이에요. Passion of Christ처럼 이렇게 막 채찍 막 끝에 쇠고리가 달려서 막 살이 찢겨지고 그거 몇 시간이에요. 하루도 안 지났어요. 하루도. 예전에 제가 수술하고 나서 마취가 풀리고 너무 아파서 며칠 내내 아프더라고요. 수술해 보신 분들 알겠지만 며칠 내내 아파요. 그때는 뭐 무통주사 이런 것도 없었어요. 너무 아프니까 저희 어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해 보라고. 저도 그랬어요. 아니 하루도 안 돼서 끝난 고난인데 나는 지금 며칠째 아프다. 근데 뺨을 막 때리시더라고. 불경건하다고. 그때는 그랬어요. 그래서 저도 그때까지는 교회에서 그렇게 배웠으니까. 예수님의 고난 그러면서 뭐 저는 그런 거 안 하는데 뭐 여기다가 막 못을 막 찔러보라고 그래서 못 갖고 와서 막 찌르시더라고 전도사님이. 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좀 머리가 좀 돌아가기 때문에 아니 그래봤자 반나절이잖아. 아니 반나절의 고통이면 아니, 뉴스 보면 마취를 하면 자녀가 죽기 때문에 마취를 안 하고 제왕절개한 여인이 있어요. 얼마나 고통이 심한지 허리가 다 달라붙었어요. 그런데도 아이 때문에 출산을 하는데, 아니 이게 뭐. 근데 제가 나중에 성경을 알게 되니까 그것은 예수님 육신의 고통 때문에 힘든 게 아니에요. 이깟 뭐 손에 못 박히고 뭐 가시면류관 쓰고 피당하고 조롱당하고, 예수님 이 3년 내내 조롱당하셨어요. 3년 내내. 예수님이 진짜 무서웠던 건, 예수님이 너무너무 두려웠던 건 반나절도 안 되게 십자가에 못 박혀서 사람들한테 조롱당하면 죽는 게 아니라, 육신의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버려지는, 아멘. 하나님이 죄에 대해 들끓고 있는 분노를 다 쏟아내는 그 고통이었어요. 그걸 누구 때문에 받으셨다고요? 히브리서 보니까 대제사장 중보자가 되어서 나 때문에 받으신 줄 믿습니다. 땀방울이 핏방울이 변할 정도로, 통곡의 눈물을 흘릴 정도로 단 한 번도 이런 기도를 하신 적이 없는 예수님이 이 잔을 옮길 수 있으면 옮기워 주시옵소서. 히브리서에 써 있잖아요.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게 기도하신 거예요. 이것도 아버지 하나님을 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어찌하여 나에게 그 죄악의 심판을, 그리고 나를 완전히 버리심을, 그 고통을 당케 하시려고 합니까? 다른 방법은 없습니까? 다른 방법은 없습니까? 예수님 땀방울이 핏방울이 변하도록 뭘 기도했겠어요? 나 채찍에 맞는데, 나 손에 못장 박히는데, 옷 벗겨져서 조롱당하는데, 6시간 7시간 정도? 이 잔 옮겨주시옵소서. 해병대보다도 못한 거야. 해병대보다도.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의 심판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존 스토트 목사님이 지옥을 뭐라고 묘사했는지 아십니까? 불교적 지옥관에서 좀 벗어나세요. 우리 어렸을 때부터 이 불교 그 절에 가면 거기 막 지옥도가 있다고. 막 용광로에서 막 사람이 으아! 그러니까 그런 농담이 나오죠. 한국 사람들은 근데 들어가면 천국인 줄 아는데 어우 시원하다. 진짜 지옥이 어떤 곳인지 우리는 상상도 못해요. 왠지 아세요? 모든 순간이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 공기, 숨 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완전히 없는 곳. 하나님의 사랑도 0.0001의 은혜도 배려도 완전히 없는 상태에서 육신을 가지고 영원히 사는 절망의 장소, 그게 지옥이에요.
제가 볼 땐 온몸에 병이 다 발생했을 거예요. 상상해보면. 온몸에 두드러기, 에이즈, 암, 탈모, 편두통, 모든 하나님의 은혜가 다 걷어져 있으니까. 인간의 면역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다 걷어진 곳이니까. 욥처럼 막 기와장으로 피부를 득득 긁으면서 매일매일 영원히 지옥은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다 걷어진 곳. 그리고 법률이 없으니까 법이 하나님의 명확한 은혜예요. 약육강식만 넘쳐서 이기심만 넘쳐서 서로 물어뜯고 생지옥 아니겠어요? 생지옥, 생지옥, 생지옥. 마귀와 함께 영원히 하나님의 통치도 없고 하나님의 기준도 없고 규칙도 없고 은혜도 없고 건강도 없고 그게 지옥이에요. 그게 지옥. 뭘로 찌르고 불교적 지옥관이 우리 가운데 남아있어갖고 아니에요. 진짜 지옥은 그런 곳이에요. 하나님이 완전히 없는 곳. 그 고통을 예수님이 당하신 줄 믿습니다. 누구 때문에? 내 죄 때문에. 나 때문에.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어서 우리의 중보자 대신 죄값을 받으시고 스스로가 속죄물이 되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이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완전히 회복됐음을 믿으셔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 죄값을 다 치르셨기 때문에 부활하신 줄 믿습니다. 죄의 결과가 사망인데 사망이 예수를 붙들 수 없었기 때문에 죄값을 다 치르셨기 때문에 부활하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제가 지옥 얘기를 안 한다고요? 이렇게 적나라하게 지옥 얘기하는 목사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 곳이에요. 지금 우리 척추에 디스크 8번만 조금 삐져나와도 아파갖고 걷지를 못하잖아요. 온갖 디스크가 다 돌출될 거예요. 1번부터 12번까지 싹. 지옥은. 왜? 은혜가 없는 곳이니까. 우리 지금 하나님의 은혜로 다 사는 거예요. 이 전등의 빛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기독교는 발명이 없어요. 전기를 누가 발명했어요? 에디슨이? 아니요. 하나님이 창조해낸 걸 에디슨이 발견한 것뿐이에요. 타이밍 맞게. 아멘. 우린 다 하나님의 것들 누리는 거예요. 이 땅에 탈 것이라는 개념을 만드시고 그것을 사람이 창조할 수 있게끔 지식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자동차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 모든 것이 없는 곳. 순수한 육체적인 고통과 순수한 환경적 고통만 있는 곳이 지옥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곳. 우리 다 그곳으로 가요. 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그 고통을 다 당하심으로, 우리는 예수님이 죄를 사하신 게 무슨 마법봉처럼 사하신 줄 알아요. 죄야 없어져라! 죄는 값을 치러야 없어집니다. 그게 공의예요. 하나님의. 따라합시다. 죄는 값을 치러야 없어집니다. 예수님 죄값을 치를 것 때문에 땀방울이 핏방울로 변한 거예요. 나 못 손 박히는데, 옷 벗겨지는데. 아니에요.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와 완전한 유기를 경험하셔야 되기 때문에 땀방울이 핏방울로 통곡하신 거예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완전히 회복된 줄 믿습니다. 그 엄청난 고통을 다 감당하심으로 승리하셨어요. 죄값을 다 치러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완전히 회복된 줄 믿습니다. 근데 이거 아직도 믿질 못해요. 아직도 뭐 내가 부족해서 내가 죄인이어서 뭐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게 어렵고 뭐 담배 끊으면 나오겠어요. 줄담배 피셔도 나오세요. 하나님 앞에 나와야 희망이 있습니다. 아멘. 죄인이, 유대인들이 죄를 지으면 어딜 가는지 아세요? 대제사장 앞으로 나가요. 그래야 희망이 있지 않겠어요? 내가 연약하고 죄인일수록 뭐 나 새벽 예배 뭐 한 번 빠져서 이제 미니 다육이도 못하는데 그게 뭔 상관이에요. 죄인이 하나님 앞으로 나와야 회개의 영도 부어지고, 할렐루야. 죄인이 하나님 앞으로 나와야 깨달음의 영도 부어지고, 죄인이 하나님 앞으로 나와야 위로의 영도 부어지고, 죄인이 하나님 앞으로 나와야 구원의 영도 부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줄 믿습니다. 대제사장, 중보자, 아빠 두드려 패는 거 앞에 아빠 손잡고 애 그만 때리라고 잡아주는 어머니가 되셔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나오든 예수님이 중간에 딱 껴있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중보하신다고요. 죄된 모습, 연약한 모습, 게으른 모습, 실수한 모습, 아픈 모습, 부족한 모습으로 나오는 길을 여셨다고요. 예전에는 그렇게 못 나온다니까. 나오면 죽으니까. 대제사장도 지성소에 들어갔는데 온전한 회개를 안 하면 거기서 죽었어요. 즉살 맞아서. 그래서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분향하러 들어가면 발목에다 방울을 달고 줄을 달았다고. 왜? 딸랑딸랑 소리가 있으면 사나보다. 왜? 쳐다봐도 죽었어요. 아유, 회개를 덜 했네. 그리고선 죽으면 그 시체를 끌어내야 되는데 시체를 끌어내려고 들어가는 사람도 죽고 줄초상 나는 거죠. 그래서 줄을 달았다고.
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명칭이 여호와인지 야훼인지 왜 다 헷갈리는지 아세요? 그거 고대 근동에 있는 무슨 신의 이름을 빌려와서 이렇게 다르다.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정직한 사람들이 쓰면 죽는다고 해서 부르면 그걸 실제로 쓰다 죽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제대로 못 썼어요. 유대인들이 성경을 기록할 때. 그래서 사본을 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다 뭉그려놨어요. 뭉그려놨어. 왜? 죄 있는 자가 하나님의 이름을 쓰면 즉살맞아 급살맞아 죽으니까. 어제 죄 졌어. 속으로 욕했어. 그리고선 하나님이 대충 죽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다 뭉개놨다니까. 사본을 보면 다 뭉개놨어요. 다. 그래서 정확한 발음이 뭔지 몰라요. 그리고 여호와라는 단어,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안 쓰려고 이상한 단어들, 여호와도 이제 그런 거지만 엘로힘, 자꾸 하나님이 아닌 단어, 그분, 주님, 창조주 이런 식으로 다 써놨고, 하나님이 그런 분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요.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다고요? 기도를 할 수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다고요? 불가능한 거예요. 급살맞아 죽습니다. 예수님이 영원한 중보자 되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완전히 회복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모습으로든 나오시면 돼요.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기도하는 거기 때문에 어떠한 것이든 기도해도 돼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랬더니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아, 목사님, 그렇게 무조건 어떤 모습이든 하나님께 나와도 된다고 하면 뻔뻔함이 생기지 않겠어요? 그리고 막 살게 된대. 아니라니까요. 하나님 앞으로 나와야 회개의 영이 부어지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앞에 나와야 깨달음의 영이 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와야 은혜의 영이 부어지는 거예요. 아, 내 정신 차리고 돌아가겠대. 정신은 하나님과 연합될 때 차릴 수 있습니다. 아, 내가 제대로 제대로 회복하고 돌아가겠대. 회복은 하나님과 연합할 때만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내가 이 문제 좀 정리하고, 문제는 하나님 앞에서만 정리되는 줄 믿습니다. 아, 내가 이거 너무 바빠서. 질서는 하나님과 연합될 때만이 생기는 줄 믿습니다. 아, 내가 피곤해서. 온전한 강건함은 하나님 안에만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길을 열어놓은 거예요. 우리 스스로가 강건해지고 우리 스스로가 깨달을 수 있고 우리 스스로가 해결할 수 있으면 뭐하러 땀방울이 핏방울이 변하면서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고 하나님 앞에 뺨때기 엉덩이부터 시작해서 다 얻어막 예수님 모든 고난 다 당하셨어요. 그러면서 도대체 그 땀방울이 핏방울이 변하고 통곡하고 대굴대굴 구르면서 이 잔을 옮겨달라고 뭐하러 사정하게 하셨겠습니까?
하나님과 연합되는 것 밖에는 사람에게 소망이 없어요. 아멘. 그래서 그 길을 여시려고, 그 길밖에 없기 때문에, 그 길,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 길밖에 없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기 다음 세대도 앉아있지만 그 길밖에 없어요. 하나님께 나오는 것 외에는 사람에게 소망이 없어요. 목사님, 내가 요즘 분주해서 이 분주함을 좀 정리하고 웃기는 소리 좀 하지 마요. 정리 안 돼요, 영원히. 그러니까 지금 10년, 20년, 30년 정리가 하나도 안 되잖아요. 이 답답한 사람들아. 정리가 돼요, 지금? 하나님 안에서만 정리가 돼요. 아멘. 하나님 안에서만 정리가 된다고요. 하나님 안에서만. 그래서 예수님이 이 아픔을 쏟아내신 거예요. 받으신 거예요. 이 형벌을. 내가 이런 부분 때문에 부끄러워서. 내 열등감, 수치감 해결하는 거 하나님 안에서만 되는 거예요. 아멘. 나와야 된다고요. 그 길을 여셨다고요. 그 길을 여셨다고요. 그 길을 여셨다고요. 제발 좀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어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는 거 이제 그만 믿으시고, 그건 너무 믿어서 이제 골수가 돼서 아주 그냥 진토가 돼서 흙으로 돌아가도 흙 하나하나마다 새겨지게 생겼어. 하도 믿어서. 예수 믿은 사람 흙으로 돌아가서 흙알 현미경으로 보면 다 새겨져 있을 것 같아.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그거 이제 그만 믿으세요. 너무 확실하니까. 하나님이 이 고난을 받으시면서 길을 열어놓으신 것, 중보자가 되신 것, 하나님과 연합해야만 질서가 생기고, 하나님과 연합해야만 깨달음이 생기고, 하나님과 연합해야만 강건함이 생기고, 하나님과 연합해야 돼만 기쁨이 회복되고, 하나님과 연합해야 돼만 평강이 회복되니까, 이 길밖에 없으니까 나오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마음이 너무 아파서 그래요. 내 삶의 문제는 다 내가 끌어안고 있어. 무슨 수로요? 무슨 수로 해결할 건데요? 기도 몇 번 해보고 응답도 안 되고 상황도 그대로고. 기독교는 소원 성취를 하는 종교가 아니에요. 하나님과 연합되어 있으면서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온 모든 것을 누리는 건 줄 믿습니다. 연합하셔야 돼요. 기도하겠습니다.